무조건 깨, 우리.
강철의 가디언들.
뒤에 보니까. 다시 한 번 더 확인. 오케이, 확인 끝.
랭콘이 어떻게 할래요? 그냥 앞에까진 걸어갈까?
네? 아니야, 그냥 계속 바로 써요.
혹시 모르지.
자, 화이팅!
파이팅.
예.
파이팅.
이 중앙에 있는지만 한번 보죠.
오늘 토끼.
잘 쓰자. 하나 보이고 하나 안 보이면 또 말리니까 중앙에 두 마리 있으면.
오케이, 고고고.
벗겨님 먼저 써주세요.
네, 베르투스 있네요.
어? 이거 중앙에 베르투스.
한번 써주세요, 형. 써주세요.
네.
네, 써주세요. 오케이.
베르투스부터 가자.
좀 멀다.
네.
음식.
베스트는 그냥 두 번 이동해요.
이거, 뭐지?
버프 있어.
네.
점프.
버프.
허리. 브레스.
데트라이트 온도했을 거예요. 한 번만 되나?
소리다.
네.
버프.
허리. 돌진. 들어갔어.
여기 약그로기.
버블 하나.
뭐야, 왜 큰 그로기야? 백점 하나? 여기서?
아, 아니요.
아직이요.
까먹었어.
그럼 가포 같대.
원폭 하면요.
맞아.
여기.
회오리?
허리.
버프 있어. 백업 버프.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갔어.
역시.
모여있어요, 우리 같이. 같이 모여있어요.
조심 조심 조심. 하나, 둘, 셋.
얘네는 했던 거라.
그래. 이번 그로기 때 3버블 가능. 돈까지 해서.
형 약간 금강상부 쿨.
안 뽑아야 돼. 잡게.
잡혔어요.
지금 그로기 때 쓰지마. 찐그로기 때.
네, 지금. 아, 지금 쓰지 마요? 오케이.
찐그로기 때. 버프 아껴줘.
못 가요, 뒤로.
허리.
나와도 돼. 이제 준비 다 됐어. 개빡들 가능.
돌진.
어,
나이스. 지금 아드로핀 화염병.
나이스. 지금.
네.
안 왔어요?
나이스. 90만 원격.
나이스.
Backstep. Buff.
없다. 오른쪽.
오른쪽 위에 한번 가보자.
오른쪽 위.
오른쪽 위에, 예, 오른쪽 위에.
한번 쓰자. 한번 쓰는 게 낫겠다. 오케이, 천천히.
첫 번째 파괴예요.
네.
버프 주고 갈게.
저 옆에 쓰시면 안 돼요.
네.
지금 쓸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살짝 멈추고. 오케이.
점프. 점프. 어디?
버프 있어. 앵커 buff. Backstep. 한 번 더 앞구르기.
돌진.
끊어요.
나이스.
나이스. 어디? 버블 하나.
그러기.
그러기.
밑에 딜 많이 안 들어가. 빡딜 하지 말고. 아직 버프 안 썼다. 아직도 안 들어가. 그냥 약딜, 약딜, 약딜. 끝나고 버프. 잘 들어간다.
찌릿찌릿.
점.
아, 나 감전.
파괴.
나이스 도발.
나이스 돌진.
역방향으로 피했는데도 맞다.
찌릿찌릿.
점.
바닥, 꽉 바닥.
네. 슬슬 아껴야 될 듯? 네.
살짝 아낄게.
파괴해요.
파괴.
바텀 아끼는 중.
찌릿찌릿.
점.
나이스 돌진. 점프.
점프.
지금.
예, 파괴해요.
나이스. 파괴. 파괴예요. 파괴 넣었어요.
나이스. 버프.
이모기.
그러기.
혹시 모르니까 수고. 신나. 버블 두 개. 찌릿찌릿.
찍기.
버프. 헬퍼 들어갔다.
찍기.
네.
빼야돼 약간.
점프.
꼬리 꼬리 인제 이 잘라야 돼 우리.
장판, 장판.
나이스.
나이스.
벽에 붙이면 안 돼요. 나이스.
네.
절표 가까이서.
절파.
나이스.
나이스. 버프 되는데, 3버블.
써 써 써 써 써 써.
던질까요? 해요?
던질게요, 던질게요.
버프 써 빨리 써 형.
네, 던져요.
아드로핀.
10명 넣었어요.
아 롱플레이 까비.
점프. 한 번 더. 멘탈 빨렸죠?
아니야.
맞은 것 같은데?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버프 있어.
치명.
맞으면 보라색.
내가 버프 안 들어갔고.
한 번 더.
던질게요.
나이스.
나이스.
자리는 좋다.
도망가고 베레트 쓰면 되겠다.
예, 바로 내려가면 될 듯. 점프.
점프.
한 번 더.
버프 있어. 버프.
치명. 예. 버블 2개.
아, 치명 잘 터진다, 이거.
도깨님 만화 없죠?
지금 많아요.
예. 치명.
이 새끼한테 쓸게. 아드로핀이랑 활병 다 곤충작 돼 있으니까 얘 빨리 죽인 게 좋아.
네.
네. 아직 버블 없어요? 2개 반. 주먹이.
우리 딜 안 들어가 지금 많이.
조심.
나이스. 침대. 장판.
버프 있고 나이스.
그렇죠. 나이스.
버프 줄게. 버프.
장판.
감전.
감자. 네, 신부도 들어갔어. 버블 3개.
뭐 파괴될 때?
파괴야.
아, 파괴될 때 야드로 패? 오케이.
아니, 바로. 버블 3개.
그래.
장판, 장판.
파괴할 때 아드로.
확인, 확인. 저 넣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버프.
쓸게요.
지금 공보
아드로핀 먹었고 화염병. 궁. 못 가게 해줘요.
지금 넣었어요.
나이스. 아, 노크리.
그러게.
수호 넣었어요.
와, 딜 반감인데도 딜 존나 많이 들어갔다. 아깝다.
실제로
원기옥이 크가 안 터져.
가비 까비. 찍기. 침묵. 점프 점프. 한 번 더. 찍기.
버프. 다 들어갔고. 나이스. 꼬리 꼬리.
일단.
절단.
어우 씨.
나이스.
야야, 베르투스 어글 끌렸다.
봤다! 위로.
야, 이거 헬이야. 살짝 빼야돼 이거.
꼬리. 저 베르투스 어그로 간다 간다.
야, 위로 가야돼. 그냥 위로 가야돼. 우리
베르투스 점프.
버프 있어.
베르투스 들어갔다 들어갔다. 도망 도망 도망.
들어갔어요, 베르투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베르투스 들어서 온다 온다 온다. 베르투스 피해야 돼.
위로 위로. 까비.
나옴?
네,
나온다.
나왔어. 벗겨 죽었어.
나왔어요.
괜찮아 괜찮아.
라카랑 같이 있는데 아직 리셋 안 됐어요.
베르투스 점프.
더 위로 가야 돼. 더 위로 베르투스.
꼬리.
그냥 아예 위로 가야 될 것 같아.
에, 위로 오세요.
아니야, 그냥 이거 얘를 보내야 될 것 같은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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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다 가다. 극대 극대 극대.
나이스.
무적.
네, 얘도 갔다.
아, 딜 못했다.
베르투스 베르투스 바로.
시댕년. 어제 신호탄 두 개잖아.
아, 꼬리 자르고 딜을 하나도 못했네.
던져 던져. 형 던져줘요. 겹치면 안 되니까.
네.
돌진 돌진.
바닥.
아, 장판이구나. 점프.
버프.
또. 넣어주세요. 바로. 여기.
아, 오지는 딜타임이었는데 딜 못했네.
나이스. 코짜라고 바로. 나이스. 들어가요. 왼쪽
조심. 여기 나왔다.
들어가세요.
이쪽으로 간다.
잡기. 안 잡혔어요. 꼬리.
나이스. 그러기. 버프.
3개 되긴 해요. 아직 풀 안 돼서.
두 번째가 근데 아, 애매했다.
풀 안 될 것 같았어. 점프.
들어가.
뒤졌어?
아,
나가요.
자기동이야? 뭐야, 왜 벌써 이동해 이 새끼.
저 없어요, 신호.
오케이.
써주세요, 써주세요.
아, 아까 내가 제일 마지막에 원기옥 세게 박아가지고 피가 많이 없나 보다.
준마크부터 갈까요?
아니 베르투스부터 마무리하자.
그럼 버블을 아낄게요.
버블 쓰자. 써도 될 것 같은데? 첫 그로기 때 그냥 쓰고 죽이자.
오케이.
각성형 있지?
네, 준마크에서 쓰려고.
버프.
점프. 점프. 꼬리.
버프들 아껴줘요. 지금.
돼요?
노크리. 아, 크리가 왜 안 터져? 아, 씨발. 크리 좀 늦게 들어왔네. 까비.
네.
완전 광폭파.
안파파.
장판.
받아주지. 지금부터 기절하면 알지?
네. 직접.
백스텝. 아.
꼬리.
들어가요.
네.
들어왔다. 찢어져야 돼. 약간 아래로 가자. 그냥 아래로. 안전바.
네.
버키님 도발 아껴주세요.
네.
나왔다 여기로.
기절로 걸리면 써주세요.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시대.
예.
아, 나 왜 안 나가죠?
나이스.
버프.
아, 나이스. 직접.
아, 나 씨.
카운터. 돌. 장판. 돌진.
네.
잡기. 안 잡혔어.
버프.
꼬리. 나이스. 진행. 직접.
또 가면 안 돼.
꼬리.
잡아야 돼.
점프.
맞다.
아야.
그러면 죽겠는데?
나다.
나이스. 꼬리.
버프.
나이스. 치명. 잡힘. 잡혔어요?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리. 나이스. 질타임.
버프.
3버블 되긴 하는데.
아크 때 쓰자. 뭐 그러기 이거 안 나오잖아 어차피.
돌진.
너무 늦게 끝난다.
점프. 치명. 꼬리. 브레스. 브레스. 꼬리. 아. 저긴 잡혔어요?
이거 써야겠다 근데. 어쩔 수 없다.
네.
너무 늦겠다.
일어나면 쓸게요, 버블.
바로 써줘.
저 아직
치명도.
썼어요. 아하.
까비. 2분 남았어.
뒤에. 치명.
버프.
알았어요.
라크 위에?
오른쪽 위에.
각성형 있지?
네, 있어요.
지금 노버블?
네.
궁은 있어?
있어요. 하나. 딱 하나. 하나 남겨뒀었어요.
아 이거 꼬리 자리 생각하지 말자. 뭐야 씨발.
뭐야?
네. 생각 안 할게요.
뭐야?
뭐야?
뛰었네?
아니, 아까 꼬리 잘랐으면 된 거 아니야? 아, 꼬리 때 지랬으면 그냥 깼네.
그럴 때 딜했으면 잡았는데, 베르트 쏴가지고.
뭐야, 씨. <laughs> 이게 허무 아니야? 뭐야.
2분 남았네.
한 4분 땡겼었네. 한 4분 정도 남았겠네.
일바로 가야지. 아, 또 야.
채팅방에서 절대 이걸 깬다는 애들은 레벨 400대 막 이랬는데 어? 깨버렸죠? 아 뭐야 복경 또 3개구나. 까비.
아, 목걸이네. 목걸이.
나 세 번째 때 먹어야겠다.
제발. 사연마. 개꿀.
와, 링크좀 뭐야.
4연마?
하얀마?
설마 어떻게 나와?
와 복경 축하해요.
아, 중복인데, 사연마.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려요.
와, 550.
와. 아 나 제발 하나만.
아, 대박. 250?
대박이야. 550이면 졸업템이네, 거의.
감사합니다. 한 번만 주십시오. 진짜 악세 고연만 나와야 돼. 제발 시리시여! 제발! 아, 씨발. 아, 형 3개야. 아. 귀걸이다, 귀걸이. 귀걸이 노연마. 진짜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아, 씨. 오오오. 아, 씨. 아.
아, 진짜 노연마, 씨.
올라오길래 씨발 나. 아, 연마인 줄 알았네. 아, 개 씨발 진짜. 아, 개존만 게임이네 이거 진짜로.
어, 나이스 증표 4개. 아, 뭐야. 이 엄마 또 나왔어.
레거 뭐 나왔냐?
노연마요.
중표 몇 개 나왔냐?
저기요.
중표 4개 나왔네 이 새끼. 아,
아니, 형 상처받을까봐.
멘탈. 버키 형 고생했어요 형.
고생하셨어요, 박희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거 칼벤 레바도 쉽거든요?
네, 네 형.
한 번은?
네.
이거 그냥 바로
도와주,
아니, 입장권 아깝지 않나?
가시는 게 낫지 않아요?
괜찮아요. 아, 근데 아무나 구해도 돼요, 근데, 캔님.
버킹 입장권
그렇긴 한데
네.
없잖아요.
그냥 배마나 뭐, 그냥 절단 많은 애, 절단이래.
형 입장금 몇 개 남았는데요 형?
저 4장 남았는데 오늘 타이타를 못 들어왔어요 아직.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내장이 편, 아까.
그러면 갑시다 형. 뭐 도와준다는데. 예. <clears throat> 갑시다.
근데 이게 쉬워요. 칼벤.
어? 아니면 뭐 내일도 주말인데 뭐 내일 갈래?
어.
컨텐츠로다가? 아니 내일 뭐해? 주말인데. 뭐 세계의 대결 해야 되나?
그건 또.
그럼 세계의 대결.
아, 형, 빨리 맞추고 싶은데, 글쎄.
오늘 끝내?
그래 빨리 가자.
저도.
세계 맞아. 그러면 정령으로 맞추고 와.
아, 예.
혹시 차주 레이드 봤어요?
네, 봤어요. 다 올야수.
예, 세 개, 세 마리, 세 개.
예, 이거 야수 또 떡상이네.
다 3개 있는 거.
그 아니 이거 지금 끼고 있는 거 다 뭐 정령이랑 곤충으로 놔두고
아, 네.
삶의 질을 높여드립니다.
다 야수로 바꾸면 될 것 같은데, 그 새로 맞춘 거를.
아,
빨등도 뭐 나쁘지 않고.
이제
아, 근데 깰 거예요, 무조건.
빨징이 미래예요, 이제?
네, 이제 <laughs> 공격력 그거
근데 다 빨징이라도 이제 무조건 게임. 이제 템레트 많이 오르고, 5셋이니까 이제.
아, 나 진짜 근데 노연마는 진짜 아닌데. 아, 스트레스 존내 받네.
형,
왜?
마지막에 남아있어요. 마지막 한 발이 남아있다.
아직 모른다.
아니 막 누구는 오연마 2개 먹고 지금 오연마 막 2개 막 그렇게 끼고 있는데 나 2연마 없는 게 없어.
그니까.
아, 씨발 존나 열받는다 진짜.
존나 운발 존나 게임이야, 진짜로.
어, 우리 파티는 왜 이렇게
아니
가뜩이나 지금.
거짓말 못하고?
내 4연마 장갑 들고 간 다음에 씨발 저 뭐야 아직도 안 깐 이거 어? 이 개새끼. 내 4연마 장갑이랑 여러분 3연마 뭐 그 존나 이상한 거 주고 기공배 뺏어가 놓고 이거 아직도 안 깠어.
아직도 안 갔어요, 형?
어? 이 개같은.
형, 그냥, 그거 다시 반성하세요. <laughs>